선생님, 제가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어, 선생님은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자신이 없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하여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 바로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려주어 확신을 갖도록 하기 위함이지요. 어떠세요? 최 집사님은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으세요?
확신합니다.
어, 오사모님도 확신하고 있으세요? 저희는 이렇게 영생에 확신해가지고 기쁘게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떻게 영생을 얻어 영생을 얻게 되었는지, 어, 선생님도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할 수 있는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말씀해 주세요.
그럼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질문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뭐 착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면 갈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선생님의 말씀은 선한 행위 때문이란 말씀이시죠?
네.
제가 선생님의 대답을 바로 이해했나요?
네, 그렇다고 봅니다.
제가 선생님의 대답을 듣고 보니 선생님께 가장 기쁜 소식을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기쁜 소식은